하늘이요 냉 거고 어깨가 없는.
누구야? 누구? 하람이?
하람아 돌려봐. 톱니바퀴도 돌려봐야지. 시계도 돌려보고. 음. 어메 어메 어메. 아이고 입에 넣었어. 엄마, 마마 마마, 엄마, 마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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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붙들고 뭐 하는겨? 바바바바바바. 어휴, 소리도 크게 내. 바바. 아유. 아이. 어휴, 힘들겠는데. 아빠. 마마 마마 엄마. 하람아. 둥간 둥간 둥간. 아이 좋아. 에이. 아이 신나. 하람이. 하람이도 신이나. 아이고, 아이고 좋아.
뽁뽁뽁? 뻑뻑뻑? 뻑뻑뻑? 북북북? 하늘이. 네? 하늘이. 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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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북북북? 북북북? 하늘이 춤추는 거야. 하늘이 신났어.
아고, 아고, 하람이도, 하람이도. 랄랄랄랄랄랄랄라. 다리 벌어졌다. 뭐가 그렇게 웃어? 뭐가 그렇게 웃어?